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2018 사랑의일기큰잔치 일기 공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건강한 가정과 안전한 사회에 앞장서는 모범을 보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21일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 대독. 그리고 위촉장이 있습니다. 위촉장 육동일 가족. 이 가족을 안전한 나라를 위한 안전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8년 12월 21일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 이사장 고진광, 사단법인 한국안전시민연합 상임대표 김명배 두 분의 이름으로 위촉장을 드렸습니다. 네. 안전히 힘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네, 그대로 계세요. 교장 선생님 이제 시상을 해야 되겠습니다. 정초와 네?
심사표?
아니, 끝나고 시상식 먼저 하고
시상식 먼저, 전부 다 시상식 먼저 마치고, 이건 이따가 보실 거예요.
마치고. 예. 자, 정초화 앞으로. 어머님 같이 올라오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예.
가봐요. 저쪽 옆으로 가. 사진 찍으려고. 넌 안 가? 안 올라? 너 상 타? 상 안 타?
아까 같이 타야지.
아, 지금 아니야?
예, 교장선생님 정리라고.
네, 상장 됐습니다. 제18-9325 상장 대상 율곡초등학교 6학년 정초하. 이 학생은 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2018년 사랑의일기큰잔치 일기 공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효행과 선행에 앞장서는 모범을 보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21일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 대신 읽었습니다. 다음 위촉장 율곡초등학교 6학년 정초화 가족, 이 가정을 안전한 나라를 위한 안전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8년 12월 21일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 이사장 고진광, 사단법인 한국안전시민연합 상임대표 김명배. 다음 안선우.
2번이 빠졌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조금 이따 예, 안선우 맞았지? 예. 주세요. 엄마 안 오셨어요? 예, 동생이 대신해서 받는 겁니까? <laughs> 예, 상장 대상 금향초등학교 6학년 임소원 아래 그런 같습니다. 잠깐만. 아니, 맞아. 아니, 맞아. 안선우 맞아. 예, 죄송합니다. 예, 2번하고 3번이 바뀌어가지고 상장 대상 서울 도성초등학교 6학년 안선우입니다. 예, 아래 그런 같습니다.
엄마 갖다 드려.
예, 위촉장도 아래 그런 같습니다.
좀 저거 가져가세요.
예, 다음 임소원 앞으로 나오세요. 제18-9321호 상장 대상 금향초등학교 6학년 임소원. 예, 아래 글은 같습니다. 위촉장 금향초등학교 6학년 임소원 가족 아래 글은 같습니다. 예, 다음은 중국 길림성에서 최우수상을 받은 김소혜 학생인데 대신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제18-9323호 상장 대상 길림성 장춘시 로공구 조선족 소학교 6학년 김소혜 아래 글은 같습니다. 예, 위촉장 길림성 장춘시 로공구 조선족 소학교 6학년 김소혜 가족 아래 글은 같습니다.
교장 선생님 앞에 좀 봐주세요. 같이 사진 좀 찍게. 여기 좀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여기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자, 다음 배준 학생 앞으로 나오세요.
네가 좀 잠깐 들고 있어.
제18-9325호 상장 대상 수락중학교 1학년 배준 아래 글은 같습니다.
사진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오케이. 엄마보다 훨씬.
위촉장 수락중학교 배준 가족 아래 글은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니, 고개만 계세요. 아, 지금 나 움직여야 돼?
다음은 박미소. 저 미소 선 작가님 같이 서셨. 아, 오셨네. 예. 상장 제18-9326호 대상 도담중학교 2학년 박미소 아래 글은 같습니다. 위촉장 도담중학교 박미소 가족 아래 글은 같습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하나, 둘, 좀 붙으세요. 사이가 안 좋으세요? 자, 하나, 둘, 셋.
다음은 지도교사 수상입니다. 방지영 선생님. 제18-9332호 상장 대상 미르초등학교 교사 방지영. 위 사람은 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2018년 사랑의일기 큰잔치 일기 공모에서 일기서기 지도 활동이 우수하고 봉사에 앞장서는 모범을 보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21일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 계신 읽었습니다. 위촉장 방지영 가족. 위 가족은 안전한 나라를 위한 안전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18년 12월 21일 사단법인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 이사장 고진광, 사단법인 한국안전시민연합 상임대표 김명재.
일로 와, 일로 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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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어머. 자, 여기.
자, 여기 좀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지, 장관상 들고.
자, 여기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음은 대원여자고등학교 선생님 최현일. 앞으로 나오세요. 예, 선생님 오늘 바쁘셔가지고 못 나오시고 대신 나오셨습니다. 최현일. 상장 제18-9331호 대상 대원여자고등학교 교사 최현일 아래 글은 같습니다. 위촉장 대원여자고등학교 최현일 가족 아래 글은 같습니다.
다음은 진호림 국장님. 상장 제18-9329호 대상 KCTV 광주방송국장 진호림. 위 사람은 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2018 사랑의일기 큰잔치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건강한 가정과 안전한 사회에 앞장서는 모범을 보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21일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 대신 읽었습니다. 미초국장 진호림 가족 아래 그럼 같습니다. 다음은 단체상으로 미래를 여는 창의독서연구소 대표 나오세요. 상장 제18-9334호 대상 미래를 여는 창의독서연구소. 위 단체는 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2018 사랑의일기 큰잔치 일기 공모에서 일기쓰기 지도를 통하여 인성교육 앞장서는 단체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21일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 대신 읽었습니다. 다음은 단체로 미르초등학교 앞으로 나오세요. 대표 앞으로 나오세요. 상장 제18-9333호 대상 미르초등학교. 이 학교는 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2018 사랑의일기 큰잔치 일기 공모에서 일기쓰기 지도를 통하여 인성교육에 앞장서는 학교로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21일 행정안전부 장관 김부겸 대신 읽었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오케이.
여태까지 상장을 수여해 주신 분은 이승찬 사랑의일기 심사위원장 교장선생님이십니다.
네, 일단 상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교육부 장관상 표창이 있겠습니다. 행신초등학교 최수민 이사장님, 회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이사장님 나가시죠. 이사장님.
상장 한번 수여 좀 해주시죠.
상장 하나 주시오.
예.
아니요, 저는 좀 이따 있어요.
상장 대상 행신초등학교 6학년 최수민. 이 학생은 교육부와 행정안전부가 후원하고 인간성회복운동추진협의회가 주최한 전국 건강한 사회 만들기 2018 사랑의일기 큰잔치 일기 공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효행과 선행에 앞장서는 모범을 보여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18년 12월 21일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 대도. 어머님 어디 가셨죠? 어머님 위촉장 받으셔야 되는데.
저기 계시네.
네. 위촉장 행신초등학교 6학년 최수민 가족 아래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
대신
자, 여기 좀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여기요. 오케이. 아우. 이상 사랑의일기 시상식 1부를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까망천사 TV 중앙라이브 방송 이호연 캐스터였습니다.